차에서 한 두어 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성삼재 휴게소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4시 26분입니다. 4시 26분. 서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노고단 정상인 모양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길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이쪽이 길이 아니네요. 예. 노고단 정상입니다. 여기가. 예. 안개가 많습니다. 노고단 정상입니다. 완전 돌길입니다. 돌길. 돌입니다. 바닥이 전부 다. 이쪽 코스는 돌입니다. 돌. 돌이라도 좋다. 갑니다. 아, 예. 여기가 삼도봉입니다. 삼도봉. 이쪽은 전라북도, 이쪽은 전라남도, 이쪽은 경상남도. 예. 세 개의 도가 경계를 짓는 삼도봉. 예. 삼도봉입니다. 삼도봉을 지나서 가는데 계단을 한참 내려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계단을 올라올 것을 생각하니까 까마득합니다. 한참을 내려갑니다. 계단을. 안개가 많이 끼었습니다. 안개.
이제 연하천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 7시 10분입니다. 7시 10분. 2시간 45분. 예, 2시간 45분 걸렸습니다. 7시 10분. 2시간 45분. 연하천 대피소까지. 천왕봉 여기서 15km, 15km 더 가면 됩니다. 벽소령 3.6km, 노고단까지는 10.5km. 절반 채 못 왔습니다. 그래도 천왕봉 가는 거리가 조금씩 줄어드니까 힘이 납니다. 자, 힘을 내서 천왕봉까지 갑니다. 여기가 어디지? 벽소령입니까? 도착했습니다. 천왕봉까지 11km 남았습니다. 세석대피소 다음 6.3km. 이동 거리는 17km입니다. 17km. 그리고 시간은 7시 51분이니까 3시간 30분 채 안 걸리네요. 25분, 3시간 25분. 예, 여기 벽소령 대피소입니다. 벽소령. 예. 소령 대피소. 벽소령 대피소. 예. 고라니 새끼입니다. 고라니, 사슴입니다. 사슴. 애미는 도망가고. 야, 사슴입니다. 새끼. 가만히 있습니다. 새끼가. 사슴.
겁을 먹고 가만히 있습니다. 야, 신기하다. 사슴. 아기야 도망을 갑니다. 사슴. 야, 만져볼까요? 야, 꾸룩 꾸룩. 야, 야. 오, 오, 가난 애기입니다. 가난 애기. 사슴. 야, 이리 와봐. 와, 가난 애기입니다. 사슴이. 이리. 세석 대피소 이제 도착했습니다. 세석 대피소. 여기서 물을 좀 보충해야 되겠습니다. 세석 대피소 엄수대입니다. 찾는다고 해 먹었습니다. 여기서 물을 보충해 가겠습니다. 500 정도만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장터목에서도 보충하면 되니까요. 예. 예, 이제 장터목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 안개가 자욱합니다. 밑에서 짙은 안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10시 12분입니다. 26.9km, 5시간 47분, 5시간 47분입니다. 천왕봉 바로 아래 도착했는데 0.7km 남았습니다. 27.8km, 6시간 1분. 절반 천왕봉까지 6시간이 오버됐네요. 일단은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예, 천왕봉 아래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좀 힘듭니다.
아유, 바이, 바이. 안녕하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저쪽 계단만 올라가면 안개가 자욱합니다. 야, 정상이 보입니다. 천왕봉 정상이 보입니다. 이제 100m도 채 안 남았습니다. 아이고, 체력이 탈탈 털립니다. 안개는 짙고, 아이고, 조망이 잘 안 보입니다. 천왕봉 도착했습니다. 20m. 요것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야, 예. 아유, 이제 절반 왔습니다. 아우, 천왕봉 여기 있어. 인증샷 찍고. 야, 안개가 짙게 끼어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천왕봉 28.5km 6시간 17분. 17분 오버입니다. 다시 성삼재로 돌아갈 걸 생각하면 까마득합니다. 체력이 탈탈 털렸습니다. 인증샷 찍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구름이 온 산을 덮었습니다. 네. 고사목. 네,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25분 정도 좀 오버됐습니다. 내려갑니다.
토목에서 다시 성삼재까지 가야 되는데 전투식량이 떡 2개밖에 안 남아서 떡하고 오이 3쪼가리 그래가지고 여기 장터목에서 초코파이 10개를 샀습니다. 여기가 선비샘입니다. 물이 쫄쫄쫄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물 보충하고 갑니다. 예, 선비샘. 아이고, 안개가 계속 짙게 끼었습니다. 귀신 나타나겠습니다. 선비샘의 유래를 아시나요? 선비샘의 유래. 오, 무덤. 무덤에서 나오는 물인 것 같습니다. 무덤. 이 뒤에 무덤이 있네요. 예, 일단 가겠습니다. 대피소 2시 8분입니다. 현재 시간 2시 8분. 43.18km. 9시간 42분. 예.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 계단입니다. 엄청 긴 계단입니다. 금방 노고단 고개 도착했습니다. 4시 17분, 53.65km, 그리고 11시간 51분 소요되었습니다. 이제 성삼재까지 바로 다운힐 하면 됩니다. 아, 힘듭니다. 예, 화이팅! 아, 오늘 12시간 안에는 못 들어가겠네요. 12시간 뭐 한 10분, 20분 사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성삼재 새벽 1시 50분에 도착을 해서 한 2시간 자고 새벽 4시 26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노고단에 올라가서 알바를 했습니다. 노고단 정상으로 올라가서 알바를 했는데 다시 내려와서 <clears throat> 천왕봉 쪽으로 갔습니다. 천왕봉에 6시간 30분 정도 걸렸는데 좀 시간이 오버되었습니다. 가면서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는 바람에 시간이 지체되었는데 후반부에는 좀 많이 해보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한계가 그거밖에 안 됩니다. 지금 12시간 오버됐는데 아무튼 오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날씨도 안 좋은데 계속 끝까지 안개가 많이 껴서 조망도 볼 수 없고 돌길도 미끄럽고 바위가 미끄러워서 몇 번이나 자빠지고 또 가랑이가 찢어지는 그런 사고도 있었지만 다행히 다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조금만 가면은 성삼재 도착합니다. 12시간 8분 55km 지났습니다. 12시간 10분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멋진 성삼재에서 천왕봉 왕복 종주를 했습니다. 이제 성삼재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야, 12시간 넘게 산을 돌아다녔습니다. 좀 힘듭니다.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4시 40분. 12시간, 한 14분, 달렸습니다. 12시간 14분입니다. 56.16km입니다. 예. 배 엄청 고픕니다. 아침 안 먹었고, 점심 안 먹었고. 아우, 파이팅! 아우, 끝! 성삼재에서, 천왕봉 왕복 종주 끝! 야, 해냈습니다.